수박이 나왔어요. 커다란 수박이 뚱뚱해요.
아빠, 아빠 그거 인터넷에 올리라고?
참외, 참외가 나왔어요.
응?
샛노란 참외가 꿀맛이에요. 내일은 못 사요. 빨리빨리 사가세요. 내일은 못 사요. 다 떨어집니다.
응.
호박, 호박이
이렇게 괜찮아?
응?
나왔어요. 못생긴 호박이 더 맛있대요. 오이, 오이가 나왔어요. 길쭉한 오이가 덤덤 길쭉 멋쟁이에요. 내일은 못 사요.
이거 TV에 나오게 해주라고?
빨리빨리 사가세요.
TV에?
그래, 맞아.
내일은 못 사요. 다 떨어집니다.
무슨 노래야 이게?
시장 당도에.
뭐 이거 착한 사람들한테 보여줄 거야?
우와. 어, 착한 사람들도 보여줄게.